전원합의체라 함은 대법원에서 대법원장이 재판장이 되고 대법관 전원의 3분의 2 이상으로 구성된 재판부를 말한다고 해요. 보통은 대법원장과 대법관 12명 총 13명이 참여하고 법원행정처장을 겸임하고 있는 대법관은 제외되어요. 법원조직법에 따르면 대법원 사건은 원칙적으로 전원합의체에서 행사하게 되어 있긴 해요. 다만 대법관 3명 이상으로 구성된 부에서 먼저 사건을 심리하여 의견이 일치한 경우에 한하여 아주 중요한 사건, 예를 들어 명령 또는 규칙이 헌법 또는 법률에 위반된다고 인정하는 경우 등을 제외하고는 그 부에서 재판할 수 있어요. 대법원은 대법원장 1인과 법원행정처장 1인을 포함한 대법관 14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상고심은 일반적으로 대법원장과 법원행정처장을 제외한 나머지 대법관 12명이 4명씩 3개의 소부를 구성하여 심리해요. 원칙대로라면 법 규정에 따라 전원합의체 중심으로 대법원을 운영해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매년 수만 건에 달하는 상고심을 처리해야 하는 부담이 있어 보통은 소부에서 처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소부의 대법관 4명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거나 지난번 설명드린 법원조직법 제7조의 규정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전원합의체에서 상고심을 결정하게 되어요. 또한 사건이 이미 소부에서 합의되었다고 해도 해당 판결이 사회적으로 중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사건을 전원합의체로 가져와 선고하기도 하고요. 전원합의체는 보통 토론과 합의를 거쳐 중론을 모은 뒤 다수결을 통해 출석 과반수의 의견에 따라 재판해요. 만약 전원 합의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법정 의견인 다수 의견과 반대 의견으로 나누어 선고될 수도 있어요. 대법관 경력이 짧은 대법관부터 표결을 해서 대법원장이 맨 마지막에 표결을 한다고 해요. 전원합의체 평결의 원칙상 대법원장은 다른 대법원장이 모두 표결하고 난 뒤 맨 마지막으로 표결하는데 이 경우 관례적으로 다수 의견을 따른다고 해요. 그러나 대법관 사이에 의견이 매우 첨예하게 갈리는 사건에서는 간혹 대법원장이 캐스팅 보트를 행사하는 경우도 있겠지요. 반면 대법원이 아닌 1, 2심에서는 합의의 내용을 공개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전의 쇼츠에서 설명드린 대로 대법원 판결에는 소수 의견을 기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와 달리 1, 2심에서는 합의를 공개하지 못하도록 법원 조직법에 규정되어 있어요. 따라서 합의에 따라 결정된 결론만 판결에 반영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반대했던 소수 의견이 판결문에 기재되는 것이 가능한지 의문이 있어요. 저는 법원조직법에 따르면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나 2019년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의 합의부에서 판결문에 소수 의견이 기재된 적이 있긴 했어요.
이런 경우는 아주 이례적이고 저도 판사를 30년 가까이 했지만 이런 판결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다음에는 합의를 공개했다가 징계를 당한 사례 설명드릴게요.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영화 부러진 화살의 소재가 된 김명호 전 성균관대 교수의 복직 소송이 있었어요. 그때 합의 내용을 공개한 이땡땡 부장판사가 있었는데 결국은 정직 6개월의 중징계를 받았어요. 법원 조직법은 1, 2심의 경우 재판 과정에서 이루어진 재판부의 합의 내용을 공개하지 못하게 규정하고 있어요. 이는 재판에 대한 신뢰 확보를 위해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판단하는 사실심인 1, 2심은 합의 과정을 반드시 비밀로 할 필요가 있지만 하급심의 법률상 하자 유무만 따지는 법률심인 3심은 합의 내용을 공개해도 무방하다는 사법 시스템의 기본 원칙을 반영한 것이라고 해요. 저는 사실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근무할 때 이 땡땡 부장판사님과 옆방에서 근무했고 친하게 잘 지냈어요.